영미씨, 겨울만 되면 따뜻한 남쪽 나라 가서 살고 싶어하는 분들 많지요? 한여름만 빼고 극세사 이불 덮고 자는 분들도 있고요. 유난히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이 있는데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방이 적은 사람일수록 추위를 많이 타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방이 우리 몸에서 보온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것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 차가운 것을 차갑게 유지하는 것을 보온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보온작용을 하는 게 바로 지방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지방이 있어야 추위를 덜 타게 되는 것이죠. 추위를 많이 타는 두 번째 이유는 갑상선 저하증이 있을 때입니다. 이 갑상선이라고 하는 호르몬은 우리 몸에서 대사를 주관하는 호르몬인데요. 이 대사가 떨어지게 되면 에너지 생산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유독 추위를 많이 타게 되는 거죠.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게 바로 갑상선 저하증의 대표적인 증상인데요. 원활한 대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자꾸 우리 몸에 쌓여서 살이 찌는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울증이 있으신 분들도 유독 추위를 많이 타게 되는데요. 우리 몸속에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있는데 이 호르몬의 분비가 급격하게 줄어들므로 인해서 우울증이 오게 되고요. 세로토닌 호르몬이 부족해짐으로 인해서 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유독 추위를 많이 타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영양이 결핍돼도 추위를 많이 타게 됩니다. 배가 고플수록 더 춥게 느껴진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영양이 부족해도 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추위를 많이 타게 되는 거고요. 반대로 너무 비만해도 추위를 많이 타게 되는데요. 비만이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고 그로 인해서 체온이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체온이 떨어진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눈물이 나는 경우입니다. 하품을 하거나 슬픈 일이 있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눈물이 날 때가 있어요. 주로 눈물이 언제 많이 나는가 하면 겨울철에 많이 나거든요. 연세가 높은 분들일수록 눈물이 많이 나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눈물 때문에 손수건이나 휴지로 눈가를 닦는 걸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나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에너지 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아서 체온이 떨어지게 됩니다. 주변에 유독 손과 발이 차가운 분들 있잖아요. 일명 수족냉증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러한 수족냉증도 혈액순환이 안 돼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보다는 위가 차가운 경우에 나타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아무리 손발을 따뜻하게 해도 근본적으로 손발이 따뜻해지지 않는 이유가 그 원인이 손과 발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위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위에 열이 생기면 손발은 저절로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일상생활 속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몸속에서 열을 만들어내는 음식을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가장 대표적인 게 고기입니다. 고기를 먹으면 실제로 체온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고기는 소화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더 많은 에너지 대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이죠. 두 번째는요. 열 자체를 가지고 있는 음식을 드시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게 매운 음식을 들 수가 있는데요. 매운 음식을 드시면 체온이 올라가는 거 많이들 경험해 보셨죠?
한겨울에도 땀을 뻘뻘 흘리면서 먹게 되는 게 바로 매운 음식입니다. 열을 가지고 있는 음식이 있는데요. 계피, 생강, 부추 이런 것들은 그 음식 자체가 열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 체내에 들어오게 되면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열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겨울철에 드시면 도움이 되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수족냉증이 있으신 분들이 계피라든지 생강이라든지 부추 같은 것들을 평상시에 잘 챙겨주시면 손발 차가운 게 훨씬 덜해질 수 있다는 거죠. 인삼이나 홍삼 같은 것들을 드시는 것도 몸에서 열을 만들어내는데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식품들입니다. 요즘 마트에 인삼 그리 비싸지 않더라고요. 인삼 가져와서 꿀에 재워 드셔도 참 좋습니다. 이렇게 열을 만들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체온을 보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스크를 사용하시는 것도 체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모자와 목도리를 사용하시는 것도 체온을 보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성분들 많이 느껴보셨을 텐데요. 목도리 하면 훨씬 더 따뜻하게 느껴지는 것 알고 계시죠? 유독 추위를 많이 타서 겨울을 싫어하시는 분들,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과 또 체온을 유지하는 방법들을 활용하신다면 올겨울 조금이라도 더 따뜻하게 보내지 않을까 싶고요. 영미씨, 외출할 때 목도리 둘러서 보온도 하고 멋도 내보세요.